안녕하세요. JK엉클입니다. HLB는 오늘 거래량이 75만 주가 터지면서 250원 내린 30,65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역시나 거래량이 100만 주 아래로 거래되면서 오늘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2% 넘는 하락을 했지만 HLB는 250원밖에 하락하지 않았지만 오늘 또 한번 호가창에서 계속 주가를 누르려고 하는 그런 패턴 때문에 HLB는 거래량도 줄였고 그리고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 마감하는 모습으로 끝이 났습니다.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거래량을 강조해 드린 이유는 이렇게 거래량을 줄이게 된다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하락을 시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HLB 일봉을 보면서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LB 일봉을 보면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주가를 이렇게 현 주가에서 37,000원 부근에서 여기 3만원 아래까지 떨어지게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전혀 없습니다. 거래량이 100만 주 아래 그리고 100만 주가 조금 넘는 거래량으로 주가를 이렇게 하락시켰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렇게 상승시킬 때에는 거래량을 많이 증가시키면서 상승했다는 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 거래량을 강조해 드리는 이유입니다. 거래량이 늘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가를 이렇게 빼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 적은 공매도 물량 그리고 호가창에 매도 호가창에 올려놓음으로 인해서 주가를 이렇게 빼버리는 그런 모습이 아주 쉬워지게 될 테니 항상 이 거래량을 유심히 보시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지 아니면 거래량이 감소하는지 여부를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무더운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증시는 아주 파랗게 아주 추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 코스피 0.85% 하락, 코스닥 2.2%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이 이렇게 비슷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에 이런 하락을 보일 수 있었던 이유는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2차전지 조정 하락의 모습 때문에 이렇게 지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2차전지는 계속해서 제가 고점 부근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고점 부근에서 윗꼬리가 달린 음봉으로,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한 번에 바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빠졌다가 잠깐의 반등, 그리고 다시 한번 빠지는 모습을 미리 설명해 드렸었습니다. 2차전지가 그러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이 21선 생명선을 다시 한번 깼습니다. 이제 2차전지는 조정 하락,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최소한 박스권으로 가져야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제 2차전지가 하락하게 되면 지수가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 오늘도 2% 넘는 코스닥 하락이 있었죠. 이제 대체 테마가 나와야 합니다. 코스닥 지수를 견디려고 한다면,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견인을 하려고 한다면 2차전지와 몸집이 비슷한 예전 코스닥의 주인인 제약바이오 대장격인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HLB, HLB 생명과학이 그 대체 테마가 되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최종적으로 장 초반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HLB가 2차전지가 하락하자 HLB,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장 초반 9시 30분 이전에 상승하면서 대체 테마가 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다시 한번 거래량을 줄이면서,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매도, 그리고 매도 호가창에 주가를 누르는 이런 형태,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장 초반 상승하고 그 이후에는 힘을 발휘하지 못하자 2차전지도 죽고, 그리고 대체 테마가 없다 보니 지수가 2% 넘는 하락을 보였습니다. 오늘 대체 테마가 최근 초전도체, 그리고 AI, 로봇, 그리고 개별 제약 바이오, 그리고 정치주로는 한동훈, 이런 정치 테마가 조금 상승을 보였으나 2차전지가 무너지고 제약바이오 대장격들이 힘을 쓰지 못하자 주가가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HLB 일봉을 보면서 계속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차전지가 죽고 제약바이오 대장격들이 살아나야 했지만 계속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여기 121선을 돌파한 이후에 다시 한번 지지체크만 하고 있죠. HLB도 마찬가지입니다. HLB는 그 아래 단계인 21선 돌파, 121선 저항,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내려오면서 돌파했던 21선을 지지체크하고 있었죠. 4거래일 동안 지지체크하면서 21선을 제가 빨리 지지하고 위로 가야 된다고 했었죠. 재차 32,000원 121선 재돌파를 해야 한다고 했었는데 장 초반 이런 윗꼬리를 달면서 그리고 양봉의 모습으로 121선 재돌파를 하기 위한 모습을 만들었었습니다. 장중 캔들을 잠깐 보게 되면 장 초반에 갭 상승한 이후에 상승분을 토해내면서 21선 지지 체크를 한 번 더 했었습니다. 오전에. 그리고 오전 30분 이전에 21선 지지 그리고 이런 양봉 31,700원대까지 가는 상승으로 61선 재돌파, 여기 검은선인 121선 32,000원대까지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호가창을 10시대부터 해서 이렇게 매도 1호가창에 그리고 의미 없는 가격대에 만주가 깔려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호가창을 매도 1호가창에 물량을 올려놓고 매수 호가창에 물량을 많이 깔아놓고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세 주가를 계속해서 내리죠. 이 같은 모습이 가능한 이유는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대로 공매도 물량을 조금만 해도 이렇게 주가를 내리기 아주 쉬운 형태로 계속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분봉상 모습을 보면 9시 30분 이전까지 갭 상승 출발, 21선 지지 체크, 빠르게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때는 잠깐 나왔습니다. 그래서 31,750원까지 가면서 양봉 그리고 121선 재돌파를 위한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아까 호가창의 모습을 보여드렸다시피 매도 1호가창의 만주가 깔려있고 주가를 이렇게 빼버립니다. 10시쯤이죠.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가 쉼없이 계속 나오면서 주가를 이렇게 다시 한번 30,600원 저점까지 가면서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최종적으로 프로그램 매도 17만 주가 나왔습니다. 장 초반에만 잠깐에 이런 매수세가 나오면서 31,500원까지 그리고 31,750원까지 갔다가 그 이후에는 하루 종일 또 한번 프로그램 매도세가 이렇게 나오면서 주가를 내렸습니다. 수급을 보게 되면 역시나 제가 기관도 아니고 개인도 아니라고 했었죠. 최근에 계속 중요시 봐야 했던 수급 주체는 이 외국인들의 수급 매매 현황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하락할 당시에는 프로그램 매도, 외국인들의 매도세로 이런 주가를 만든다고 했었죠. 그래서 제가 외국인들의 매매 포지션을 잘 보라고 했었고 프로그램 매도 매수를 잘 보라고 했던 이유입니다. 이렇게 지수 혼란에 있을 때 프로그램 매도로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도로 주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이 21선을 오늘 깨버렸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2% 넘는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21선을 일부러 깨트리는 형태인데 내일 어떻게 해서든 지수에 상관없이 이 21선을 이렇게 돌리는 모습을 꼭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지수 탓으로 예전부터 상승 삼각 수렴에 이러한 지지선을 코스닥 지수 하락으로 이렇게 이탈시켰는데 빠르게 회복했었죠. 그 모습이 내일 나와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밤 10시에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팬심으로 팬클럽 가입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